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13장 찬양합니다. 찬송 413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 되리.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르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스사 흰 눈보다도 정하리라. 내 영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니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서 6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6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 인생을 값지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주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복된 그 삶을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왜 행복하지 못한가? 오늘의 주제 문구입니다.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왜 행복하지 못한가? 전도자는 오늘 우리에게 아주 현실적인 문제를 꺼내놓는데요. 1절, 2절 보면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근데 그 무겁게 하는 게 뭐냐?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그러니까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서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다 받았어요. 근데 이걸 누구로부터 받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고 고백을 하는데 정작 그가 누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재물도 부요도 존귀까지 얻었는데 정작 누리지 못했어요. 그 사람을 지금 본문에서는 그러한 삶을 악한 병이다 이렇게까지 표현했는데 그 사람이 누리지 못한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단지 경제적인 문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에 자주 마주하게 되는 그러한 그 모습입니다. 본문의 사람은 분명히 그 부요를 하나님께 받았다고 그랬으니까 그 부요함이 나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복이라는 뜻이겠죠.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문제는 그 복을 누릴 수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것은 단지 그 외적인 조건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내면의 상태, 마음의 만족과 평안이 허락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미국 아주 유명한 경제 그 잡지 포브스에 언젠가 나왔던 그 인터뷰인데, 아주 그 세계 이 부자의 이름이 올라가 있는 사람을 그 인터뷰한 거예요. 당신은 전 세계 부동산, 미디어, 금융 산업에 다 투자하고 있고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죠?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사람이 대답하기를, 사실 나는 한 가지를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그게 뭡니까? 마음의 평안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이, 우리 식구들은 나를 결코 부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식구들은 나를 늘 바쁜 사람, 그렇게만 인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쁘기만 했지 세상 이 전 세계에서 부자 리스트에 오를 정도면 그 재산이 몇십 몇백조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렇게 많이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평안을 가져보지 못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전도자가 말하는 누리지 못하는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이 갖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잘 누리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이 3절부터는 더 극단적인 예를 드는데, 사람이 100명의 자녀를 낳고, 사실 불가능하죠. 100명의 자녀를 낳는 거. 그만큼 이제 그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복 그러면 자녀가 많고 오래 사는 걸 복이라 그랬으니까 지금 그거를 아주 극단적인 비유를 들고 있는 거예요. 자녀가 100명이고 장수해서 사는 날이 많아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의 시각으로 볼 때는 이야, 누릴 거 다 누렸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가 만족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면 전도자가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그러니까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아무리 가지고 아무리 대단한 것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낙태돼서 이 세상에 빛을 보지 못한 자보다 못한 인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생의 진짜 복은 만족이에요. 이만큼 가진 사람, 요만큼 가진 사람, 요만큼 가졌어도 만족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 만족은 어디서 얻을 수가 있을까요? 누구로부터 우리가 이 만족한 마음을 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셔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C.S. 루이스라고 하는 그 아주 유명한 기독교 작가가 있잖아요. 그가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서 보냄받은 것이 아니라 저 세상을 위해서 보냄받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것으로는 결코 만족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위해서 보냄받은 사람이 아니라 저 천국을 소망하기 위해서 보냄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이 세상에서는 누린들 만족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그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셔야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많이 얻기 위해서 오래 살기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하라고 지음받은 존재겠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사귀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사귀는 속에서 우리가 만족함을 누리고 우리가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또 만방에 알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우리를 이 땅에 내셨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참 많은 것을 가졌잖아요. 이 핸드폰 하나만 가지고도 세상의 모든 정보, 저 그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의 날씨도 알 수 있고 또 그 나라의 지금 상황이 어떤지도 알 수 있고, 이거 하나면은 가정에서 이 어플로 주문만 하면 모든 음식이 다 집 앞으로 배달되는 그러한 아주 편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행복하지 못합니까? 왜 자꾸 불행하다고 느낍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처럼 누릴 마음의 공간이 없기 때문이에요. 감사의 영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진짜 만족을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 바로 앞에 있던 전도서 5장 19절에 보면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만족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만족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가운데에 얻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부족한 것보다 감사할 이유를 더 많이 찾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다 보면 아, 이것도 부족하고 이것도 부족하고 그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내가 누리는 그 삶이 감사할 조건들을 더 많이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남들과 비교하기보다 오늘 은혜에 집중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오늘 본문의 전도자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너무나 분명합니다. 많이 갖는다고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강, 그 평안, 만족을 누릴 때에 진정한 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행복의 열쇠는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우리 모두의 삶을 채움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부요함을 누리는 복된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제도 또 어쩌면 오늘도 더 많은 것을 가지려 발버둥치고 애쓰며 살아가는데 이 모든 것이 이미 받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누리는 복, 감사하는 복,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만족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원한다고 되는 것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만족감을 주실 때에 우리가 그 모든 만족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셔서 내 삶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며 오늘도 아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얼굴에서 웃음이 끊이지 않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무더운 날씨 속에서 우리 연로한 성도들 또 우리 환우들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싶습니다. 하나님, 가정 가정마다 찾아가 주시고 소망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걸어갈 그 모든 삶 가운데에 주님이 동행하시고 주님과 교제하며 매 순간 주님과 아름다운 그런 그 관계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복을 누리는, 참 평강을 누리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